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8월 17일과 18일 영월군을 초청해 효성체육문화센터 등 계양구 일원에서 제4회 자매도시 생활체육 교류전을 개최했습니다. 계양구와 영월군은 지난 2015년 자매결연을 체결한 이후 올해까지 매년 생활체육 교류전을 개최하며 두 도시 간의 우정을 과시했습니다. 첫날 환영식에는 박형우 계양구청장과 최명서 영월군수를 비롯한 양 지역의회 의장과 체육회 각계 인사, 임원, 선수 등이 참석하여 양 기관의 생활체육 교류 확대와 우호협력 등 공동발전을 다짐하였습니다. 18일에는 족구, 배드민턴, 게이트볼, 탁구, 축구 등 생활체육 동호인의 종목별 친선 경기를 통해 우정과 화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계양구 관계자는 매년 생활체육 교류전을 통해 체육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면에서 서로의 발전을 위한 활발한 교류를 이어가고 있다며 내년에는 계양구에서 영월군을 방문하여 우호관계를 더욱 돈독히 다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계양구는 지난 13일 여름방학 기간 동안 구청을 비롯해 동주민센터 및 사회복지시설 등에서 근무하고 있는 아르바이트 2기 참가 대학생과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구는 방학 기간 중 공직사회 경험 및 경제적 자립능력 제고를 위해 아르바이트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이번 간담회는 대학생들에게 구정의 이해도를 높이고 소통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자 마련되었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한 학생은 방학 동안 공직사회 체험 기회를 제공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공직사회에서 어떤 일을 수행하는지 조금이나마 알게 되는 시간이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계양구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에서는 지난 8월 9일부터 10일까지 계양구청과 계양구 보건소에서 청소년 중독 예방 홍보대사 양성과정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작년과 달리 계양경찰서와 계양구 청소년 수련관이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담배가 필 때 생기는 끈적끈적한 점액물질로 자기의 노력마다 자, 공부 잘하는 약으로 하지 않은 느낌만 주는 거기 때문에 과량 복용을 하면 한 명 빼고 없어요, 그러면?
알코올과 도박, 약물, 인터넷 중독에 대한 교육 내용을 본 양성과정 참여 청소년들을 통하여 각 가정에 전달하여 건전한 생활이 무엇인가에 대한 부모의 이해도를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애매모호한 답변을 첨가해서 중독 환자의 증상을 보입니다.
향후 계양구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는 지속적으로 청소년 중독 예방 홍보대사를 양성하여 중독으로부터의 바람직하고 건강한 문화 정착과 건전한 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한 홍보활동 및 예방 프로그램 운영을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코를 찌긋찌긋하고 목에 초점이 맞지 않아지는 증상이고요. 붕 뜨는 느낌은 여러분들 보상형이시잖아요. 보상성들 사이에서 정신 입에는 흡연자의 입에서 나오는 연기를 주류연이라고 하고요. 나머지 담배
지금까지 계양구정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